예, 오늘이 5월 19일, 예, 대추나무 순이 지금 쭉쭉 잘 빠지고 있습니다. 긴 거는 한 5, 60cm 되고 짧은 거는 뭐 5cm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작년에 제가 대추가 잘 안 왔어, 꽃이 잘 안 왔어 환상박피를 했는데, 환상박피가 이듬해 나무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이것 좀 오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이 나무 보니까 이제 아래쪽에 순이 이제 5, 60cm 이렇게 쭉쭉 많이 잘 빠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환상박피 했는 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한 2m, 제 키보다 조금 높게 제가 이제 나무 관리하고 있는데, 작년에 환상박피 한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여기에 환상박피 한 흉터가 이렇게 보이는데, 환상박피 한 아래쪽에 이렇게 순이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상박피하고 위에서 작년에 영양분이 내려오면서 여기 이렇게 맺힌 거죠. 그죠? 위에가 더 굵습니다. 아래보다도. 여기 환상박피한 흉터 아래보다도 더 굵고, 그러니까 새순이 나는 것은 작년에 이제 뿌리의 저장 양분이 올라가면서 이제 순이 나는데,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제 영양이 많이 차단이 되니 여기에 이제 순이 이렇게 많이 터진 거겠지요. 예. 그래서 올라가면서 아랫단은 이렇게 순이 지금 한 5, 60cm, 여기에 뭐 이거는 한 20cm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순이 빠지고 있는데, 위쪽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순이 좀 많이 적습니다. 여기 위에 딱 하나, 또 옆에 여기 하나 나오는데, 요거 한 7cm 될까? 7, 8cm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예년 같으면은 이 자리에 여기 강전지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 자마가 순이 많이 터져줘야 되는데, 순이 별로 없네요. 그러니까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올라가면서 이제 영양이 이제 많이 못 올라온 거겠죠. 그래서 이제 순이 많이 못 터진 거겠죠. 그러니까 밑에는 저장 양분이 이제 봄이 되면서 쫙 올라오면서 올라오다가 여기에 환상박피해는 흉터 자리에 막히니까 이렇게 순이 여기에 막 자마들이 막 터져 가지고 지금 한 10개 정도 순이 났고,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영양분이 아래부터 이제 이렇게 쭉쭉 들어가니까 밑에는 순이 났는데, 순이 터졌는데 여기까지는 힘이 좀 약했는 것 같습니다. 순이 별로 안 터졌습니다. 예.
우리가 그 체리나무라든지 감나무라든지 나무가 높이 자꾸 이렇게 나무 가지가 위로 가 그늘이 지면은 밑에 자마들이 못 나와가 가지가 자꾸 그늘지가 죽지요. 죽으면은 아상 처리를 해 가지고 다시 밑자리에 아랫부분에 순을 받아내듯이 그런 것처럼 이렇게 순이 터진 거네요. 예. 예. 저장 양분이 올라가면서 환상박피한 부분에 많이 차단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이 대추나무에 그 환상박피를 함부로 하면 대추나무 굉장히 그 힘들어 한다고 이야기를 사람들이 하던데 확실하게 그 영향을 미치네요. 예. 그 혹여라도 환상박피 하실 분, 예, 이런 영향을 참고하시고 환상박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작년에 환상박피 한 나무의 그 변화를 원래 한 이렇게 관찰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